호기심에 발걸음을 내딛는구나, 네가. 호기심이 관계를 형성한다. 자, 여기가 죽전에 다 왔습니다. 우리들의 냥이들을 보려고. 냥이 이름을 벌써 지었다고?
밀크랑 잼.
주얼리는 가, 가공된 그 보석?
어.
gem은 그 원석.
아.
이제 원석을 가공해서 주얼리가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우리의 그 gem이 어떻게 주얼리가 될 거냐.
어, 원,
그게 우리의 미션인 거지. 아, 될까요?
안 돼. <laughs> 민티도 안 됐어요.
<laughs> 막 상처나고 뭐 이제 어?
어, 민... 들어가도 돼요, 선생님?
예, 들어오셔도 돼요.
아, 위에 여는 게 없더라고요. 이 녀석은. 어, 안녕. 얘가 밀크다.
예, 얘 밀크는 착한데.
아유, 많이 컸다. 크다.
아, 얘는 착해요.
아, 밀크 안녕. 어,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얘도 싫어.
어, 아, 얘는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긴장되구나. 어. 어.
음, 들어가세요. 문만 좀 열어달라면 열어주세요.
네, 네, 네.
얘는 진짜 참기 힘들 것 같아요. 난리가 나요.
음, 어, 어떻게 무서워. 무서워.
둘이서 많이 싸우나요?
지금 우리 합사를 해놓은 적이 없어요.
아,
어, 그거 싸울 수도 있나요?
글쎄요. 그렇지가 않을 것 같긴 한데, 같은 배일 것 같은데, 얘는 지금 이렇게만 해도 튀어나오고 난리가 나요.
어, 어. 음.
제가 집에 가서 안심 좀 시키고. 그래, 그래, 그래. 어, 닉, 밀크, 어, 그래. 아, 예뻐라. 아, 어, 쬐끔해.
그래도 많이 크다.
작아요.
어, 얘, 애, 어린, 어, 그래, 그래.
아, 요렇게 한 게 더 낫나?
어, <laughs> 어떡해. 어, 그래, 그래. 옆으로 이렇게 돌려놔 주실래요? 응, 응.
여기를 한번 싸드릴, 싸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열어놔요?
아, 어, 답답할까봐.
숨 쉬는 거 싫던데.
어, 아니, 그냥 답답할까봐. 어, 그래, 그래.
손, 손 조심해. 손, 손, 손 조심. 아직은 아니야.
음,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안녕. 아, 안녕. 그래, 그래.
아, 소리는 아주 그냥 우렁차네.
물어보세요.
아, 너무 감사하고요.
들 수 있어?
제가, 어, 들 수 있어요.
자, 또 도와드릴게요.
어, 네, 여기서 내리는 것만. 으짜. 어,
그냥 같이
그죠?
입구까지만.
차에다가
예,
어, 그래, 그래. 괜찮아. 어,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가자.
어, 울고 난리 났어요. 그래, 오, 이뻐라.
첫 만난 소감은 어떠세요?
우선 애들이, 아, 예뻐. 그냥 다 예쁘지. 밀크는 실제 보니까 더 예쁘다.
무섭고 두려우니까 공격적이 되는 이 아이들. 우리 마음이 녹아서 그 두려움을 다 이제 내려놓고 편안하고 친근함으로 다가오게끔 하는. 음.
뭐 원래 어렸을 때 무슨 상처가 인해서라기보다는 이 타고난 두려움의 고양이들이 꽤 많아.
음. 두려움이라는 그 자체는 되게 인간이든 모든 생명체의 생존을 위해서는 정말 없으면 안 되는 부분인데, 그 두려움의 그 스위치가 너무 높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그게 차이가 있지.
그건 타고난 것 같다니까.
이제 너무 높, 심한 경우, 좀 덜한 경우.
어,
음.
이, 얘는 조심하셔야 돼요. 얘, 얘는 할킨다고 그러더라고요.
할켜요? 아, 예민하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얘가 잼이에요. 잼인데 왼쪽 귀가 다쳤네요.
어, 그러게.
아이고, 아팠겠다. 그래서 너 상처가 있구나. 괜찮아.
꼬랑지도 반, 반, 삼, 아주 조금 있더라고.
음, 그래서 더 그런 거야. 이리 오세요. 밀크?
밀크가 순하니까 밀크부터 꺼내봐.
응? 이거 뭐 이거 빼줄까 이거?
어, 그거 빼. 계속 잡아 뽑아.
일로 와, 밀크야.
못 알아들어. 그 잡아 빼.
네. 오세요. 괜찮아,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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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호기심에 발걸음을 내딛는구나, 네가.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인다 그래.
그치? 한번 옳지, 옳지, 옳지.
어?
아니야. 호기심이 관계를 형성한다. 그치? 응.
이집트 명언에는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인다 그래.
그치? 응.
어.
아이고, 아이고, 발걸음. 이, 이 큰 의미 있는 발걸음이야. 한번 한 걸음이 나올 수 있는. 자, 나와볼까? 옳지, 옳지. 음, 아이고, 도망가려고 그럴 거야. 아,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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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조심, 얼굴 조심.
응. 아, 이거 아프다.
그치.
음, 이게, 이건데 아프다.
어, 아프지.
응. 야.
짬이 어때? 짬이 개운하지.